안녕하세요. 지프에서 십팔 년 근무하고 있는 JEEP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지프의 대표 모델이자 가장 인기 있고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랭글러, 그것도 이십사 년도에 페이스리프트 되어서 더욱 멋있어지고 최신 편의 옵션과 안전 옵션도 추가된 이십사 년식 랭글러의 종류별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랭글러가 예전에 비하면 아주 많이 대중화되었지만 지금도 랭글러 사하라와 루비콘의 차이가 뭐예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십삼 년식까지는 랭글러 오버랜드라고 불리었던 랭글러 사하라는 on-road 주행에 좀 더 초점을 두어 도심형 랭글러라 불리우고, 랭글러 루비콘은 오프로드 랭글러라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프에서 십팔 년 근무하면서 이 랭글러를 타고 극강의 오프로드를 가시는 분들은 정말 극소수의 분들이시고, 대부분은 랭글러를 출퇴근하는 데일리 카 또는 캠핑이나 레저 활동하는 패밀리카로 많이들 이용하십니다. 랭글러 사하라도 기본적으로 강력한 사륜구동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아주 극강의 오프로드를 제외하면 캠핑, 레저 활동, 비포장도로 등의 노멀한 오프로드는 다 가능하기에 여러분들이 랭글러를 구입하시고자 한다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외관을 선택하시고 hardtop roof를 수동으로 개폐하는 hardtop을 선택할지, soft top을 전동으로 열 수 있는 파워탑을 선택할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멋지게 변신한 이십사 년식 랭글러의 제원과 가격 먼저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예쁘고 깔끔하고 관리하기 편해서 랭글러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인 랭글러 화이트 두 대가 있는데요. 보시기에 왼쪽이 랭글러 사하라 파워탑이고 오른쪽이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모델입니다. 이십사 년식 랭글러 사하라 하드탑은 칠천팔백구십만 원, 루비콘 하드탑은 팔천사십만 원이어서 루비콘이 사하라에 비해 백오십만 원이 더 비쌉니다. 또한 각 랭글러 모델에서 roof를 전동으로 열 수 있는 파워탑이 하드탑에 비해서 삼백오십만 원 가격이 더 높아서 사하라 파워탑은 팔천이백사십만 원, 루비콘 파워탑은 팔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풀 체인지가 아니라 페이스리프트가 된 이십사 년식 랭글러는 이 점 영 가솔린 사 기통 터보 엔진으로 이백칠십이 마력 사십 점 팔 토크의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복합 연비로 사하라는 리터당 팔 킬로미터, 루비콘은 리터당 칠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사하라는 Selec-Trac 사륜구동 시스템과 기어비 삼 점 오육, 루비콘은 Lock-Trac 사륜구동으로 기어비 사 점 일일입니다. 사하라에는 semi floating axle, 루비콘 모델만 full floating 방식의 사사대우 적용입니다. 사하라와 루비콘의 외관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일단 원톤이냐 투톤이냐, 그리고 본넷 디자인과 휠 타이어의 차이가 보입니다. 가운데가 움푹 솟아오른 본넷 모습에 차이가 있는데요. 루비콘 모델의 경우 에어 벤트가 양쪽에 있어서 입체적이고 좀 더 볼륨감 있는 디자인이며 본넷 좌우에 레드 컬러 루비콘 데칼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반면 랭글러 사하라는 에어 덕트가 없어지고 좀 더 미끈하고 단정한 본넷 디자인입니다. 이십사 년식 랭글러는 seven slot 그릴과 동그란 형태의 엘이디 헤드램프에 변화를 주어 전면부 모습에서 좀 더 강인하고 컴팩트한 모습입니다. 새로운 seven slot 그릴은 좀 더 작아지고 각 슬롯의 크기는 커졌는데요. 그래서 블랙 색상의 seven slot 그릴이 더욱 강조되어 보이고 냉각 효과가 향상된 컴팩트한 디자인의 수직 슬롯입니다. 루비콘은 seven slot bezel, 헤드라이트 베젤, 안개등 커버가 메탈릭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고 사하라는 그릴 베젤, 헤드라이트 베젤, 안개등 베젤이 실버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하라와 루비콘 모두 전방 카메라가 기본 적용되어 비교적 차폭감 익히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는 랭글러의 단점을 보완해 줬습니다. 최첨단 엘이디 auto leveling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되어 있고 미등 점등 시 멋지게 angel ring 등을 볼 수 있는데요. 예쁘기도 하지만 아주 밝은 시인성 확보를 해줍니다. 또한 그동안 많은 고객님들이 튜닝을 통해서 기존 툭 튀어나와 있던 유럽형 범퍼를 지금 보시는 북미형 범퍼로 교체를 많이 하셨는데요. 이공이사 랭글러는 이 북미형 범퍼가 기본 장착되어 길이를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줄였고 휀다와 범퍼가 분리되어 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와일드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루비콘은 레드 후크이며 사하라는 블랙 후크가 적용됩니다. 랭글러 전 모델 기존 유리보다 약 세 배 정도 튼튼한 코닝사의 고릴라 글래스가 적용되어 방음과 안전을 배려해 주었습니다. 또한 이십사 년식부터는 랭글러 전 모델 전면 유리 상단에 센서가 있어서 풀 스피드 전방 충돌 방지 장치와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측면에 긴 안테나가 없어지고 전면 유리 패널 안테나로 변경되어 오프로드 시 안테나 간섭을 방지해줍니다. 측면부에서도 랭글러 사하라와 루비콘 디자인의 차이가 있는데요. 사하라는 앞뒤 휀다와 루프 전체가 차량 색상과 동일한 컬러로 이루어져 원통감을 주는 디자인입니다. 또한 도심형 랭글러답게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기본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 고정식 사이드 스텝은 발판 역할 외에 mudguard 역할과 주차 시 옆차와의 문콕 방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루비콘 하드탑은 앞뒤 휀다와 이 열부터 트렁크 루프까지 색상이 블랙으로 되어 있어 화이트와 블랙의 확연한 투톤감을 주는 캐주얼한 디자인입니다. 또한 루비콘은 오프로드에 좀 더 초점을 두고 있어서 측면 하단에 강철 재질의 락 레일이 설치되어 있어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물론 필요에 따라 이 락 레일을 탈거하고 사이드 스텝 설치가 가능합니다. 원톤이냐 투톤이냐의 외관 디자인에 따라 랭글러의 모습에서 큰 차이가 나서 고객님들이 이 랭글러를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입니다.
오른쪽이 루비콘 휀다인데요. 루비콘만 high top 휀다 적용으로 오프로드 시 휠 트러블을 더 낼 수 있게 해주며 all-terrain 타이어인 AT 타이어로 바뀌었고 이팔오 칠십 알 십칠 삼십삼 인치로 사이즈 up되면서 타이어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시키고 high top 휀다와 함께 보다 넓어진 휠 하우스를 제공하여 삼십오 인치 타이어 장착도 가능합니다. 예전에 루비콘 구입한 고객님들이 도심 승차감 때문에 엠티 타이어에서 AT 타이어로 교체를 많이 하셨는데 순정 자체가 인치가 더 커지고 승차감이 좋아진 AT 타이어로 기본 장착되어집니다. 랭글러 사하라는 파워탑과 hardtop 휠 디자인이 다르며 on-road 타이어인 AT 타이어가 장착되어 사이즈는 이백오십오 칠십 알 십팔 인치이며 on-road 타이어인 만큼 좀 더 정숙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미국 버전 그대로 후면 엘이디 라이트가 비상등, 방향 지시등 점등 시 빨간색으로 점등됩니다. 이공이사 랭글러 실내를 보시면 먼저 시트가 여덟 방향 전동 시트로 적용되어 있고 루비콘의 가죽은 나파 가죽으로 적용되며 시트와 핸들 스티치가 레드 컬러로 적용되어 있으며 등받이에 루비콘 레터링이 있습니다. 사하라는 맥킨리 가죽 시트가 적용되고 등받이에 사하라 레터링이 있고 시트와 핸들 스티치가 골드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랭글러 시트 바닥 패턴이 바뀌어 엉덩이 부분 울림 현상을 사라지게 하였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전면 디자인도 지프에서 정말 많은 공을 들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의 아주 큰 대형 화면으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간결하면서도 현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 변화와 전 세대보다 다섯 배 빨라진 유커넥트 파이브 시스템을 장착하였습니다. 사용자 맞춤 설정 기능과 함께 C타입 device 적용됩니다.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여 핸드폰과 미러링할 수 있으며 두 개의 블루투스 장치를 동시에 연결 가능합니다. 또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티맵 내비게이션을 기본 탑재하여 수입차의 최대 단점으로 꼽혀왔던 내비게이션에 대한 갈증도 완벽하게 해소를 해주었습니다. 또한 전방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를 이용하여 전후방 상황을 아주 선명한 화질로 볼 수 있습니다. 랭글러는 최고급 알파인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 여덟 개의 스피커와 서브우퍼 한 개가 장착되어 풍부한 음질과 감성을 운전자에게 제공합니다. 기존 랭글러 루비콘의 대시보드는 레드 컬러의 스틸 재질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번에 페이스 리프트를 통해 카본 느낌의 내자와 가죽으로 마감되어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공이사 랭글러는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측면 충돌 시 승객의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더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전면 계기판 레이아웃 판넬이 사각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팔 단 미션이 적용된 기어노브 왼쪽에는 이륜, 사륜 오토, 사륜 파트타임, 사륜 로우로 변환할 수 있는 작은 기어봉이 있고요.
랭글러 사하라에는 없고 루비콘에만 있는 엑슬락 sway bar 오프로드 플러스 버튼은 아주 험한 오프로드 주행 시에 루비콘만의 강력한 험로 탈출 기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루비콘 전 모델에만 aux 버튼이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어 내외부 전자계통 튜닝 시 on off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트렁크 잠시 보여드리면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라 트렁크 공간 또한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고요. 이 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할 때 여유로운 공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랭글러 선택해서 내가 선호하는 스타일의 모델이 어떤 것인지 이제는 조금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차량 전체가 원톤이고 on-road 타이어와 사이드 스텝이 기본 장착된 랭글러 사하라, 투톤감이 멋스럽고 입체적인 본넷을 가지고 있으며 삼십삼 인치의 멋스러운 에이티 타이어가 장착된 랭글러 루비콘, 둘 중에 하나 모델을 결정했으면 하드탑인지 파워탑인지를 선택하시고 내 취향대로 색상을 선택하셔서 JEEP탑훈 이성훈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은 기본이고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견적 중에 고객님에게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해드릴 것이고요. 랭글러에 맞는 최고 그리고 최대 서비스 작업 해드릴 것입니다. 또한 자동차 사고나 에이에스 발생 시에 지프 십팔 년 경력의 노하우로 신속하고 발빠른 대처를 해드려 차 타고 계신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고 시에는 철저한 차량 검수는 물론이고 많은 지프 굿즈들 가득 준비하여 고객님께 기쁨 두 배 드리는 차량 인도해 드릴 것입니다. 이월과 삼월 프로모션으로 공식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 또는 이 년 보증 연장 선택할 수 있고요. 빠른 연락 주셔서 이 모든 혜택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지프의 결론은 지프타푼입니다. 지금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